말씀 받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서 십 절. 신약성경 삼백육십오 페이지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아멘, 아멘. 우리 예수님 사랑합니다. 사랑, 사랑합니다. 아멘. 잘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새로남교회 모든 성도들과 자녀들에게 충만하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입니다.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요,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의 믿음, 그들의 믿음, 신앙이 어떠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우리가 초대교회 영성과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그 영성을 이어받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의 복과 축복을 누렸던 그 귀한, 어, 믿음의 삶을 들여다보며 우리가 그 신앙을 본받아 자자손손 천대까지 영원토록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과 축복을 우리 믿음의 선진들과 같이 동일하게 함께 받아 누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아브라함 하면 우리가 떠올리는 칭호가 있죠. 바로 믿음의 조상이란 거예요. 아브라함은 홍수의 심판 이후에 족장시대에 다시금 죄로 얼룩져가고 더럽혀져가는 인류 가운데에 특별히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아브라함이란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아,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데 창세기 십일 장에는 바벨탑 사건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탑을 쌓고 하늘 끝까지 올리자, 우리가 흩어짐을 면하자, 우리 이름을, 우리 이름을 전 세계에 알리자 하며 그들이 바벨탑을 쌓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불법의 사람들이, 어, 불신앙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였다라는 거예요. 그 바벨탑을 쌓는 사건, 그 일로 인하여 이제, 어, 언어가 혼잡게 되어지고 사람들은 흩어지게 되어 그 죄악의 쓴 뿌리가 결국 아브라함의 가문으로 하여금 우상을 만들어 섬기게 하고 하나님을 떠난 죄악의 삶, 어둠에 속한 삶 속에 살아가게 하였다라는 거죠. 근데 그 아브라함, 죄악으로 죄로 얼룩져가고 더럽혀져 가고 있는, 그리고 그 더러운 일, 하나님이 가장 가증히 여기시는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그 집안에서 그 일을 함께 돕고 있던 그 아브라함, 그 일을 행하면서 먹고 살았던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특별한 부르심을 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고, 그리고 약속의 땅에 대하여 듣게 되었을 때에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손에 대한 축복을 주셨을 때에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이 그것을, 그 믿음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 집안을 통하여 약속의 땅에 대한 언약의 말씀이 내려오게 되어지고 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되어질 천하 만민이 구원을 얻게 될 그 씨에 대하여, 그 씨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의미하죠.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 것처럼 한 알의 밀알로서 주 예수님께서 인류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어서 땅에 심겨지신 것이 바로 죽음에 들어가신 것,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지옥 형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죽-, 죽으시고 부활하시어서 부활의 열매가 되게 해 주시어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셀 수 없는 흰옷 입은 무리들, 구원받은 성도들을 주 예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하여 주신다라는 거죠. 근데 이 역사는, 이 구원의 역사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자손의 축복, 후손의 축복을 믿었기 때문에 그 후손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메시아 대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여 아담과 하와에게 원시 복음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말씀을 아브라함에게 주시고 말씀대로 아브라함은 씨의 언약, 그리스도 메시아의 언약을 그가 받게 되어 오실 메시아에 대한 믿음 가지고 그가 구원함을 얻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들여다보며 이 하나님께 특별히 부르심을 받은 아브라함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어짐을 믿고 아브라함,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갈지에 대하여 오늘 이 말씀 받고 은혜 받고 능력 받고 구원받는 새로남교회가 되어지길 바랍니다. 자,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요, 첫째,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했습니다. 오늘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면요, 팔 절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아멘. 자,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한다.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와주신 것. 와주셔서 아브라함아, 너는 네 본토 친척 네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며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거죠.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땅은 갈대아 우르는 우상으로 완전히 가득 찬 땅, 사탄의 땅, 죄악의 땅인데 하나님께서 지시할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거룩한 땅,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 주시는 땅으로 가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주셨어요.
부르심을 받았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칠십오 세였어요. 할아버지였죠. 칠십오 세인데 아직 아이가 없고 자녀가 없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주셨을 때 아브라함은 그 즉시 순종하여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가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의 의미는 이 아브라함은 오실 예수님을 믿는 그 신앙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했음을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죄악된 세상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 또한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부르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복음을 들려주신 거예요. 구원의 길에 대하여, 약속의 땅 천국에 대하여 들려주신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는 그 믿음을 주셨기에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믿음 가지고 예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구세주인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여 예수님을 믿는 순종함으로 그 약속의 땅을 향하여 우리가 지금 아브라함처럼 함께 걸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부르심을 받았을 때라는 것은 부르다, 명령하다라는 원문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것은 아브라함이 한결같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의 순종하는 모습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해 주신 것처럼 믿음은 순종인 거예요. 노아가 하나님의 그 홍수의 심판에 대하여 듣고 노아가 부르심을 받은 거잖아요. 믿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께서 그 홍수의 심판으로부터 살기 위해서는 방주를 만들어라 했을 때 노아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그랬어요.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은 순종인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을 때에, 주의 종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선포됐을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준행할 때에 그 믿음의 순종이 결국 구원을 받게 하여 주신다라는 거죠. 의인은 그러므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런 믿음으로 우리가 살게 되어지는 거예요. 노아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구원함을 받게 되어지는데 그 믿음이 진짜냐 가짜냐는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의 열매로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자의 특징은 순종인 거예요. 내 죄악의 자리를 떠나라 하면 떠나야 돼. 그죠? 그리고 이 죄악을 버려버리라 하면 버려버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의 특징은 불순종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함을 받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구원함을 받지 못하는 것. 이것이 바로 순종하는 자와 불순종하는 자가 아, 누리는 축복과 심판의 하늘과 땅과 같은 차이라는 거죠.
축복의 사람들은요, 순종의 사람들입니다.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는 것. 자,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와 주셔서 말씀하셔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떠나라, 이 자리를 떠나라 했을 때 그 자기 집안을 떠나는 것, 자기의 살고 있는 삶, 삶의 영역을 떠나는 것은 실은 목숨을 거는 거거든요. 어, 식구들이 모여 사는 것은, 자자일촌 살아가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지키기 위해서 서로 강하고 또 서로 보호하고 서로 행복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같이 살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자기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는 것은 타, 타 이방으로 다른 땅으로 가는 것은요, 언제든지 맹수의 공격과 도적대의 공격과 또 그 땅에 갔을 때 그 족속들이 이 맞아주지 아니하고 환대하지 아니하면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거든요. 그 누가 다른 타국에 살고 있던 사람이 다른 나라에 살고 있고 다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이 와서 이 땅을 차지하는 것을 좋아하겠냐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 애굽에 내려갔을 때에 또 이 블레셋 이 아비멜렉을 만났을 때에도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한 것은 아브라함이 죽음에 대하여 두려워했기 때문인 거예요. 그들이 마음만 먹으면 아브라함을 언제든지 죽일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한 갈대아 우르를 떠나는 것은, 이것은 대단한 용기가 아니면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요, 믿고 순종한 거예요. 약속의 땅에 대하여 듣게 되어졌기 때문에 믿고 순종했다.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일 절부터 오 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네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브라함이 그러면 그 위험한 위험을 느낄 수도 있지만 어떻게 떠나냐면 하나님이 와주셔서 하나님을 믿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말씀을 들려주셨는데 그 말씀을 듣고 믿게 돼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근데 지금 아브라함에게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는데 어떻게 큰 민족을 이룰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축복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브라함은 내 말을 듣고 네가 믿음으로 떠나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그럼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나의 것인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동일한 약속을 받고, 그죠? 믿음으로 함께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한 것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이삭에게, 이삭에게 주신 약속이 야곱에게, 야곱에게 주신 약속이 열두 아들들에게, 이 열두 아들에게 주신 그 약속이 믿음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부어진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은 뭐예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한다. 그러니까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요, 복을 주는 자가 되어야 되고 복을 빌어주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축복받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 거예요. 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약속의 말씀을 듣고 사 절 말씀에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와, 자기 집안을 떠나는 것은 목숨을 거는 것인데, 근데 아브라함은 약속의 말씀을 쫓아갔는데 갈 바를 알지 못하나 말씀을 따라갔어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말씀을 따라갔더니 맹수의 위험으로부터 다른 종족의 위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켜주사 약속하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그 땅에 마침내 들어갔다. 그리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가나안 땅에 마침내 들어갔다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지켜주셨기 때문에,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마침내 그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한결같이 말씀을 따라갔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한결같이 말씀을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그 아브라함 시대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그 가나안 땅, 오늘날 이스라엘이 살고 있는 땅이잖아요. 그 가나안 땅에 눈에 보이는 땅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눈에 보이는 약속의 땅은 아틀란타 새로남 교회인 거예요. 그러나 보이지 아니하는, 우리가 주목하여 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오늘 창세기에는 그저 이 눈에 보이는 약속의 땅으로 아브라함이 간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서 십 절은요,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갈 때에 그냥 눈에 보이는 육적인 적과 꿀이 흐르는 땅만 바라본 것이 아니라 두 번째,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다 그랬어요. 이것은 무엇을 바라봤냐면 아브라함이 눈에 보이는 이 땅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을 때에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신 것은 천국에 대한 믿음을 아브라함이 갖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의 축복을 어, 그가 대신 받아가지고 팥죽을 가지고 사가지고 그로 인해 에서가 미워해서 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잖아요. 도망가는 그 길에 광야에서 베델에서 너무 피곤해서 돌 하나 베고 잠을 자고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죠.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보좌가 열려지고 우리 하나님께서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사닥다리가 놓여지는 것을 보게 하고 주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야곱이 보며 그 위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이삭에게 주셨던 그 약속을 동일하게 야곱에게 주시는 거예요. 근데 야곱에게 무엇이 열렸다고요? 하늘이 열린 거야. 야곱은 지금 베델에 있는데 천국이 보여지는 거예요. 이것은 아브라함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에 대한 믿음이 있었음을 야곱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십 절은요, 같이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 절, 구 절부터, 구 절부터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우와, 천국을 바라봤기 때문에, 믿었기 때문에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갔다라는 거예요. 즉 눈에 보이는 약속의 땅에 있는 것은 영원한 천국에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 땅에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아틀란타 새로남교회에서 새벽을 깨우며 예배드리고 수요예배, 금요예배, 주일예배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땅, 아틀란타 새로남교회는 약속의 땅이거든요. 눈에 보이는 땅인 거예요. 천국을 보여주는 땅인 거예요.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에 자기들의 손으로 짓지도 아니하고 자기들이 가꾸지 않은, 짓지도 아니한 집과 가꾸지 않은 과수원과 모든 곡식밭을 그냥 하나님께 받은 거잖아요. 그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무료로 그저 은혜로 우리가 받게 될 천국의 약속의 땅과 누리게 될 모든 것을 보여주고 예표하는 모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나안 땅은 천국을 보여주는 땅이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아틀란타 새로남교회는 천국을 보여주는 가나안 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거하면서 미국에서 또한 이 아틀란타에서 새로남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도록 보여주는 모형과 예표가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라봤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 약속의 땅인 아틀란타 새로남교회에서 우리에게 주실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는 믿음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그 나라를 향하여 우리가 열심을 다하여 주님 은혜 가운데 인생의 광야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나 약속의 말씀을 따라갔을 때 마침내 그 땅에 들어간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나라를 갈 바를 알지 못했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말씀을 쫓아갈 때에 우리는 마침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처럼 새 예루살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은혜를 누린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 절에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늘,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보이니. 사도 요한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보게 되어지는 것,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새 예루살렘이 되게 해주시는 그 은혜를 주심을 믿고 오늘도 우리 아브라함처럼 말씀을 받은 자답게 말씀을 쫓아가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며 이 가나안 땅이 바로 약속의 땅이 새로남교회요, 새로남교회는 천국의 모형이요, 이 가나안 땅에 거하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저 시온성 하나님의 나라 천성을 바라봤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 천국 영원한 새 예루살렘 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함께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신앙 공동체로서 믿음으로 순종하며 원망과 불평하지 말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거처를 예비하면 너희에게로 다시 와서 너희로 하여금 나 있는 곳에 있게 하리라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예수님 믿는 믿음 가운데에 그 하나님의 나라에 마침내 반드시 들어가는 은혜를 누리도록 예수님 잘 믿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